그런 합병증들을 늦추는 거지 당뇨를 치료하는 게 아니거든요. 고지혈증 약을 우리가 지금 굉장히 넓게 쓰고 있는데 지방 수치 엘디엘 콜레스테롤 억지로 최대한 많이 낮추면 심혈관 질환 생기는 비율이 줄어든다는 연구가 있어갖고 고지혈증 약을 굉장히 많이 쓰는 상황이 됐는데 그것도 부작용들이 있는 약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고지혈증도 고혈압, 고혈당 약처럼 합병증을 미루는 약일 뿐 치료약이 아니라는 걸 알고서 쓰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치료할 방법을 모르면 모르되 식생활로 개선이 이렇게 가능하다는 거를 안 이상 개선을 해야 되는 거예요. 식생활을 개선을 하는 방법이 있다면 꼭 해야 된다. 근데 진짜 이 주 만에 혈압 당뇨약 약으로 드시는 분들은 거의 다 끊고 인슐린까지 쓰시는 분들은 줄이는 정도까지는 되시고 철저하게 생활을 바꾸니까 이게 치료 효과가 너무 드라마틱하게 있더라고요. 또 혈압 당뇨만 조절이 되는 게 아니고 우울증, 불면증, 알레르기, 류마티스 뭐 이런 것들도 상당히 좋아져서 그 이 주 겪고 마지막 날에 이제 수기를 써서 발표를 하시는데 다들 눈물을 흘리면서 감사해 하는 거예요. 고혈압 당뇨 평생 먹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끊는 방법을 알게 돼서 너무 감사하다부터.